저는 여기 남해에 위치한 난향에 왔습니다. 지금 대기가 엄청 많은 거 보이시나요? <laughs> 따로 뭐 적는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무작정 줄 서서 기다려야 해요. 진짜 대기가 길어요. 주차장은 작은 편이에요. 여기는 오픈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테이블도 몇 개 없어가지고.
자, 현재 열한 시 오십 분인데 벌써 영업 종료됐습니다. 확실히 일요일이라 그런지 빨리 영업 종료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열한 시에 와서 한 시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메뉴는 황태칼국수 단일 메뉴입니다. 저희는 일단 하나는 곱빼기를 주문했습니다.
아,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제가 원래는 보통 먹거든요. 근데 너무 오래 기다려서 저는 곱빼기를 먹을 생각입니다. 여기는 내가 황태해장국에서 그냥 일 위, 일 위라는 곳이어서 상징이잖아, 제가. 그래서 꼭 먹으러 오겠다 했는데 와, 땡볕에 너무 오래 기다렸네요.
아, 저 약간 중간에 빡쳤어요. <laughs> 어, 와, 너무 머리가 핑글핑글 도는 거예요.
쓰러질 뻔했잖아. 근데 다행히도 오래 기다린 나머지 룸으로 들어왔어요.
맞아요.
이거 운이 좋은 거지.
아, 행복한 순간입니다. 오늘 폭염주의보거든요. 와, 지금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메뉴를 받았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일단 양 자체는 정말 많아요. 와, 국물 자체가 완전 뽀얗고,
와, 이 뽀얀 게 여기의 매력 포인트야, 그치?
맞아. 진짜 국물이 진합니다.
아, 맛있긴 하다. 되게 시원해. 그러니까 뭔가 다른 황태탕은 약간 맑은 느낌이잖아. 약간 그거랑은 좀 다르게 뭔가 찐득한 꾸덕 이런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
그도 그럴 것이 저희가 홍합이 잘게 잘려져 있거든? 어, 그렇지.
여기, 음.
홍합이 잘게 잘려져 있잖아.
이렇게.
어, 그러니까 요게 국물 맛을 내는데 포인트 같아.
엄청 시원하고 바다 향이 확 밀려오는 듯한 느낌이에요. 맛있긴 하다, 역시.
남해 오면 제가 제일 생각나는 곳이 이곳이에요.
아, 나 여기는 먹고 가면은 생각이 나요, 꼭.
김치도 완전 겉절이 스타일.
완전 맛있다, 김치.
어, 완전 맛있어. 시원한 김치, 겉절이. 이게 칼국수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김치예요.
완전 추천합니다.
자, 와, 근데 진짜 진하다. 이게 황태라고 해서 황태장국이 아니라 정말로 바다향이 정말 가득해.
그치?
완전 꾸덕하고, 와, 맛있다.
음. 음.
이게 홍합 내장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게 홍합에 대해서 이것 때문에 지금 국물이 엄청 시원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곱빼기 시켰는데 양이 후덜덜합니다.
양이 확실히 많아. 아니, 위에 올라가 있는 것도 많은 것 같아.
와, 그러니까
그치? 홍합도 많아, 양이.
남자 잘 먹는다 싶으면 천 원밖에 추가 안 되거든요. 천 원, 아, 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추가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사장님이 계속 전화 통화하고 계셔.
어, 계속 지금 전화통화해서
손님들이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한 시까지니까 혹시 갈 수 있냐?
어.
근데 다 재료 소진은 이미 열한 시 반, 사십 분?
열한 시 반.
이때쯤 됐어요.
사장님, 공깃밥 하나만 주시겠어요?
아, 여러분은 맛집에 있다면 줄을 기다리시나요? 아니면 그냥 가시나요?
나는 생각이 많이 나는 곳은 기다려.
그래? 나는 사실 오늘은 그냥 가려 했거든. 아, 기다리는 게 진짜 너무너무 싫어.
아, 그래서?
<laughs> 어.
저도 밥을 좀 말아볼게요. 이게 국물은 또 밥이랑 먹는 게 또 기가 막히게 잘 어울려요. 음, 또 달라진다, 맛이. 아무튼 남해 오신다면 여기 난향은 꼭 한번 들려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지금 홍덕정입니다. 저희는 해물칼국수를 먹으러 왔어요. 여기 이렇게 깍두기랑 김치가 나오는데 사장님이 겉절이가 맛있다고.
야, 칼국수에서 정말 맛있어 보이는 김치야.
그치? 때깔부터가 아주 죽입니다.
현지 분들이 많이 추천하는 곳인데, 오, 해물칼국수가 정말 맛있는 곳이래요.
응. 그니까 남해 쪽이 해물이 다 맛있는 것 같아, 그치? 멸치국수 이런 거.
멸치국수부터 시작해서. 아, 근데 맛이 좀 기대되긴 한다.
어, 그니까 어제부터 아주 국수 투어구만.
투어야.
<laughs> 내일 또 국수 먹을 건데.
<laughs> 여기 바로 옆에 또 근처에 난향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진짜 제가 남해 하면 딱 떠오르는 게 그곳이에요.
맞아요. 맞아.
그것도 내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구천 원 해물칼국수입니다.
자, 저희가 주문한 해물칼국수 구천 원입니다.
봐봐. 이렇게 가리비, 새우, 홍합.
가리비, 새우.
우와, 홍합 진짜 크다.
와, 근데 일단 국물 향부터 진함이 묻어나오는데?
그니까. 음, 되게 깔끔하고 시원하다. 맛있어.
국물 진짜 시원하지?
오, 진짜 시원해.
오.
그리고 되게 깔끔해. 남해가 칼국수 맛집이요. 김치도 먹어.
나는 겉절이 이런 게 칼국수랑 되게 좋아해.
음, 완전 맛있다. 되게 부드럽고, 음, 되게 먹기가 편해. 음.
이렇게 해물 가득한 거에 구천 원이면 이거 진짜 가성비적으로도 좋은 것 같아.
그니까. 그리고 나는 이렇게 따로 나오는 게 마음에 들어.
맞아. 저희가 이 인분을 시켰는데 여기서 따로따로 이렇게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제 거고, 이거 와이프 거고. 자, 이제 저도 먹어볼게요. 와. 아, 일단 홍합이 시원함이 여기서 나오네.
맛있다.
홍합에서. 이렇게 연속으로 국물 먹는 거 보면 제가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와, 일단 국물만 계속 들이켜야 됩니다. 한 입 먹었는데도
그리고 오빠가 약간 해물칼국수 엄청 좋아하잖아.
엄청 좋아하잖아. 아, 제가 인천에서도 엄청 유명한 데 있잖아요. 어, 나 진짜 거기보다도 지금 여기 맛있는 것 같은데?
그치?
아니, 여기도 대량으로 끓이시는 건가? 이렇게 해산물 맛이 이렇게 깊을 수가 없는데?
그니까. 그리고 내가 보니까 원래 해물칼국수 하면 좀 작은 조개들이 많잖아.
응. 많지.
그치? 근데 얘는 홍합이랑 딱 가리비야.
아, 조개 자체도.
어, 좀 달라.
음. 와, 면 진짜 부드럽다.
그렇지.
제가 좋아하는 김치 겉절이. 와, 김치까지 완벽해. 여러분 남해 오시면 와, 여기는 꼭 드셔보세요. 어, 정말 맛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심지어 지금 점심시간 지났어.
음. 자, 저희는 이제 식사를 마치고 왔어요.
아, 이제 더우니까 커피 한 잔 해야 됩니다.
와, 커피 한 잔 해야죠. 그래서 원래 저희가 가기로 했던 곳이 바로 옆에 있어요.
맞아. 너무 신기해.
이름이 뭐야?
앵강 마켓입니다.
앵간하다, 그지?
앵간하다.
<laughs> 이거, 아, 이거 욕해줘야지. <laughs> 아니, 욕해주라고 하는 건데.
오빠, 칠 년 차야. 그러려니 하는 거라고. <laughs> 맞춰줘야지.
오케이. 자, 그래서 저희, 오, 지금 바로 도착했습니다.
자리가 있을란가? 어? 자리 있다.
자리 많다.
이쪽, 저기 자리 예쁘다.
어, 저기 자리 느낌 있다.
우와. 있다. 오빠 앉아있어.
어.
내가 주문해올게.
어, 여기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지?
어. 여보, 자리가 진짜 이쁘다.
예쁘지?
어디 일본 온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
오, 맞아. 그치?
응. 뒤에 배경이 푸릇푸릇하니 진짜 좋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잘 왔어.
이 자리는 딱 두 자리가 있어요.
자리가, 자리가 총 네 개에다가 창가 자리는 두 개밖에 없어요.
어. 저희가 다행히도 두 번째 와서 앉을 수 있었어요.
맞아. 왔다. 아.
커피 잔에 따라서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야,
감성이 예술이다.
잔부터 장난 아니다. 아니, 여기 카페가 되게 세심한 게 휴지를 해서 스티커까지 붙어 있어. 이 공간 자체를 보면 알 수 있는 게 되게 세심하고 꼼꼼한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자, 우리 저희가 처음 좀 맛보는 유자 주스인데 뭐지? 약간 좀 여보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냉 유자차인가? 근데 그걸 주스라고 말하진 않잖아. 칠천오백 원입니다. 그지? 그거 맞지? 냉 유자차. 아, 주스라고 해서 좀 뭔가 다른 느낌인 줄 알았는데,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유자를 착즙.
아, 착즙을 해서 오히려 우려낸 게 아니라 느낌이 유기농으로 지은 걸로 했다고 해요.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커피가 여기다가 따라 마시는데 되게 사람이 거품이 있어 보이는 거 있잖아. 약간 좀 조심해줘야 되고, 어, 요렇게 우리가 커피를 마시는 겁니다. 따라서 마시는 거예요. 저희는 점심시간이 한참 좀 지난 두 시 한 반 정도 됩니다. 근데 토요일 날이 이 정도 두 시 반이면 자리가 있는 거 보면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이 유명해지지 않은 거지. 진짜 공간이 이쁘다.
자, 저희는 지금 남해 바다정원에 도착했습니다.
어?
자, 여기는 산토리니로 유명한 곳인데, 자, 저희 지금 바로 앞에 있습니다.
맞아요. 자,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둘!
자, 이렇게 산토리니처럼 포카리 스웨트, 이게 지금 약간 더 파란 하늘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상당히 이쁩니다.
맞아.
자, 이렇게 남해 바다정원에서 사진을 포토존 남겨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여기가 생각보다 정원이 작아요.
아,
그리고 바로 옆이 주차장이라서 더운 날씨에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일 분 거리에요, 일 분 거리. 여기 앞에 도로가 있어요.
맞아요. 근데 차가 많이 다니지 않아서 사진 찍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 이쪽에 구름이 되게 빠르게 이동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니 저 하늘을 찍어야 되는데.
약간 포토존 하나 남기려고 오는 것 같아. 저희는 남해 바다마을에서 사진을 찍고 저희는 다음 장소인 양갱 마켓에 갈 겁니다.
앵강 마켓이에요.
앵강 마켓.
<laughs>
정말 앵간하다. <laughs> 남해는
아재 개그인가요?
뭐 남해야, 아재야.
<laughs> 아재죠.
자, 남해는 뭔가 이렇게 조용하면서도 좀 그런 남해만의 분위기가 있어요.
맞아. 진짜 있어. 아니 그래서 내가 한 달 살기 물어봤을 때도 남해로 추천해주시는 분들도 많았어.
아, 은근히 뭔가 한적한 게 좀 다른 곳과도 다른 한적함이에요.
어. 맞아, 맞아. 그리고 되게 푸릇함이 많고 되게 잔잔한 느낌? 요런 느낌이야.
어, 딱 힐링하기 오러 오기 좋은 것 같아.